자, 이 시간은 예배 시간입니다. 나훔 개관으로 드리는 건데 먼저 종려주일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종려주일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공생애 3년 기간을 끝마치시는 마지막 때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자기의 겉옷을 깔고 예수님을 그냥 지나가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수님은 겸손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겉옷을 벗어서 바닥에 깔면서 환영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 또 왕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섬길 만한 섬김을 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이렇게 화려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구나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겠지만, 자, 종려주일은 이런 시각에서 바라보시면 종려주일을 거꾸로 보는 것입니다. 종려주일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들어서 입성시킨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스스로 입성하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이 스스로 입성을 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거죠. 이유는 고난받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예언서들에 쭉 보면 왜 고난을 받았을까라는 부분을 표현하시기를 우리가 고난받아야 될 것들을 예수님의 몸에 지우기 위해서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고통을 받았을까? 우리가 고통받아야 될 것을 지기 위해서 예수님이 고통을 받으신 거다. 예수님은 고통받으실 어떤 이유도 없었다 라고 말합니다. 왜 핍박을 받아야 했을까? 우리가 핍박받아 마땅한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핍박을 받은 거다 라고 표현하고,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매를 맞아야 했을까? 왜 그렇게 가시관에 찔리면서 예수님이 그런 고통을 당하셔야 했을까? 그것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기 위해서다 라고 표현합니다. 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했을까? 그것은 우리 죄를 지시고 우리의 죽음을 대신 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자, 다시 종려주일을 말씀드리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이유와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그 환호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죽으려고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왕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야, 정치적으로 독립할 대장으로 오시는 분이니까 우리가 환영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목적과 호산나로 환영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호산나로 환영하는 그 기쁨 뒤에는 반드시 예수님이 당해야 될 그 고난의 뒷모습들을 언제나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종려주일의 다른 모습입니다. 우리가 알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만찬입니다. 이 성만찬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떡을 떼시고 우리에게 잔을 나눠주시며 우리에게 함께 주일을 지내게 하셨구나 라는 그런 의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포함하는 걸 아시죠? 예수님이 나는 십자가에서 죽을 테니까 내 몸을 기념해야 한다. 나는 십자가에서 피를 흘릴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흘린 보혈의 피를 기억해야 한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성만찬입니다. 그냥 우리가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어서 우리가 병이 낫고 또는 우리의 매임에서 해방되기를 목적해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인데 우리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라는 걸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일과 주일 예배를 지키는 목적입니다. 자, 오늘 이어서 나훔 말씀의 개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나훔이다. 그러면 성경에서 이거 안 읽어보신 분이 허다합니다. 교회 한 15년 다녀본 분들 중에는 나훔이라는 사람이 참 어색한 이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되게 많습니다. 15년 정도 다녀도 안 읽어보신 분이 너무 많다 그 말입니다. 나훔은 요나서처럼 니느웨 성의 멸망을 예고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 요나가 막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니네 얼른 회개해야 돼. 그리고 쓱 지나갔다 그랬죠. 그렇죠? 그렇게 지나간 요나의 경고를 듣고 니느웨 성은 제 위에 앉아서 자기의 굵은 베옷을 입고 그 옷을 찢으면서 회개를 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가축부터 사람들까지 온 성이 돌이키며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지 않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훔서에 보니까 심판이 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거짓말하셨나? 라는 느낌이 살짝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의 간격이요, 얼마나 있냐면 약 100여 년 정도 있습니다. 100년 정도. 그러니까 그 세대가 지나고 나자 바로 다음 세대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제 죄악을 일삼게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명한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나훔서에는 이방인의 압제자들에 대한 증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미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나훔서가 신앙적인 중요성을 과소평가하고 이방 국가들의 죄에서만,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구원하고 남의 민족은 다 죽이려고 작정한다 라는 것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이런 평가는 지금 현재 기독교인들에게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기독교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예수 믿으면 니네만 구원받고 그럼 우리는 다 죽어? 나는 예수 없이 착하게 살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많이 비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가는 너무 경솔한 것입니다. 이 책을 기록하는 목적은 앗수르의 부도덕함과 불경건함에 대해서 분명히 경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고들이 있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안에서 압제를 당한 모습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민족을 회복시키겠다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훔의 예언에는 앗수르와 관련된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들이 나타나는데 동시에 니느웨에 대한 유다의 입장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대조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나훔의 예언은 그 이후에 계시록의 역사하고 함께 연결되고 있습니다. 특히 니느웨를 음녀로 묘사한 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반영된 것을 살펴볼 때에 계약 백성, 하나님의 약속 아래 있는 백성인 유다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저항하고 대적하는 이방 민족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관계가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이방 편에 서 있습니까? 여기에 이방이란 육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의 모양을 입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할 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맘대로 신앙을 정하고 판단할 때는 이방입니다. 우리가 유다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 안에 분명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 내 맘대로 신앙을 결정하고 하나님보다 내 의견이 우선이고 내 신앙의 경험이 우선이고 내 신앙의 감각이 우선이면 그것은 이방입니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계시록에 17장 1절에서 2절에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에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17장 15절에 보니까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한마디로 온 세상에 위에 앉아있다 라고 표현합니다. 계시록 18장 23절에 보니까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그러니까 복술이란 단어가 지금 등장하죠. 복술이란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뭐 빛이 비치지 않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없다. 물론 다른 의미도 있지만 세상이 끝났다. 그런 의미가 훨씬 더 간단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계시록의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세상 모든 것 위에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세상 모든 것 위에 음녀가 앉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음녀란 그냥 함부로 그냥 도덕 없이 그냥 함부로 사는 사람을 주로 음녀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자란 누구를 상징한다 그랬죠? 교회를 상징한다 그랬습니다. 여자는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럼 음녀란 교회란 이름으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담는 것이 교회인데 그것이 성도인데 우리가 다른 이름을 함께 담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는 이것을 다른 남자를 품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남자를 품는다. 내가 다른 남자를 품으면 음행을 하고 있는 거죠. 남편 외에 다른 남자를 품으면 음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교회가 교회의 이름으로 세상의 것에 보상을 요구하고 또는 잘못된 신앙으로 열매 없이 그저 껍데기만으로 설레발을 치고 다닙니다. 하나님 그 교회를 음녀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물론 훨씬 적극적인 의미에서 표현입니다. 여기에 음녀는 정말 실존하는 대상이 있습니다. 바벨론이기도 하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이 세상에 존재하는 타락한 정말 유형의 교회이기도 합니다.
자, 이 책의 기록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시의 역사에 기초해서 앗수르의 압제에 시달리던 유다의 고통을 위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나훔은 니느웨가 포위된 일과 그 함락과 함락된 이유를 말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용서하시려고 기를 쓰셔도 결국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범죄가 있었다. 그리고 그 범죄가 그 심판의 원인이다 라고 얘기하고, 1장에서는 니느웨 성에 대한 파멸을, 2장에서는 니느웨 성의 파멸에 대한 경고에 대한 애가를, 그 다음에 3장에서는 니느웨의 멸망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으로 3장으로 되어 있는 성경이 나훔서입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엘고스 사람 나훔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에 드리라 라고 지금 성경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나훔의 처음 부분은 하나님의 위엄을 찬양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곧바로 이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형벌을, 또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한 자비와 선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가 서로 대비가 되죠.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어마어마하신 분이다 라는 말로 처음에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 대적하면 이 꼴을 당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끼고 사랑하면 그렇게 보호되고 결국 구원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앗수르가 멸망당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상을 경배한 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썩어질 것들을 우상 삼고 또 그것들을 섬기고 살았던 시간들을 죽음과 또 무덤 같은 시간입니다. 그들이 죽음도 선택했고 무덤도 선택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이 선택한 그것들을 함께 묶어서 그 선택했던 자리로 돌려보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세상이 주는 만족과 쾌락을 위해 사는 이들과 그들이 거하는 성을 그들이 선택한 무덤에 같이 보내버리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멸망 부분이 14절에 나와 있습니다. 1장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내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니 이는 내가 쓸모 없게 되었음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이렇게 두 개를 대조시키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이 큰 니느웨 성이 멸망을 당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과연 니느웨는 니느웨가 존재했던 시대에 어떤 의미인가라는 것이죠. 자, 그가 존재했던 시대에는 가장 부요한 성이었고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으며 가장 영원할 것 같다. 가장 완벽한 성이었습니다. 니느웨 고고학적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니느웨 성은 니므롯에 의해서 건설된 북방의 큰 도성이었습니다. 니므롯은 누군 줄 아시죠? 세상의 영걸이라고 얘기하는 사탄을 숭배하는 모든 종교의 사실 근원이라고 얘기해도 될 만큼 니므롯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철저한 멸망의 상징이었던 니느웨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최대 도시 중 하나로 전성기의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니느웨는 티그리스강 동편으로 800m가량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니느웨는 코슬강이 흐르는 번화가만 거의 13km나 이어지는 정사각형에 가까운 성벽으로 둘러진 매우 넓은 지역이었습니다. 요나서 3장 3절에 따르면 니느웨를 일주하는데 사흘길이 걸린다고 했죠. 니느웨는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장 현저하게 발전된 도시였음이 분명하고 이렇게 큰 성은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존재했던 모든 도성들 중, 모든 성들 중 가장 큰 성이었고 사막 한가운데 운하로 만들어진 어마어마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해 보이는 성도 무너지고 그렇게 견고해 보이는 왕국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안심하고 튼튼해 보이던 그들의 세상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흔적을 찾는데도 고고학자들이 엄청 노력해서 찾아야 될 만큼 대단히 많은 시간들이 흐르고 나서야 결국 그 성의 흔적을 이 시대에 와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성이 멸망했던과 우리의 신앙과 아무런 연관도 없을 것처럼 보이시죠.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과 우리가 반드시 연결시켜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면 참 부러울 만큼 부유하고 풍족하고 남부럽지 않을 만큼 누리고 안정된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한순간에 건강을 잃고 무너지게 되고 사업도 망하고 자녀를 잃어버리고 또 마음으로 흔들려서 그 가정을 지키지 못하며 방황하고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져서 거지같이 살아가는 모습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렇게 만나는 일입니다. 이것을 보면 여러분 과연 무엇을 느끼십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에게 온전한 안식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저 잠깐의 여유와 휴식을 허락할 뿐입니다. 돈도 돌고 건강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남편도 그렇게 신뢰할 만하지 않고 내가 사랑하고 아끼던 아내도 그런 몸매와 그런 얼굴로 끊임없이 내 옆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이 주는 것을 구하고 찾으며 그곳에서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은 역시 세상과 함께 흔들리고 세상과 함께 고통당하며 세상과 함께 심판받는 자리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젊음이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세상에 주는 영화와 영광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니느웨 성의 멸망은 하나님 없이 세상을 의지하는 어느 누구라도 그렇게 무너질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이유 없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그들은 양심을 지킨다고 했어도 그들의 양심은 하나님이 기준이 아니고 흔들리는 양심이었기 때문에 포악했으며 법을 만들어 놓고 지킨다고 해도 그들은 법 안에서 잔인하고 무질서했습니다. 그들이 누리는 번영과 영화와 안정은 스스로 하늘 높이 높아져서 하나님을 비웃는 자리까지 이르고 각종 우상들로 자신을 채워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주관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더러움 가운데 자기 자신들을 내버려 두었습니다. 앞선 요나선지 시대에 심판에 대한 경고를 듣고 온 성이 재 위에서 울며 자기 옷을 찢으며 회개했었지만 곧바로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우상을 섬기며 자기 자신들의 쾌락만을 위해 사는 삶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 역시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사업이 실패하고 건강이 나빠지고 부부간에 문제가 생기고 가족 간에도 온갖 절망으로 가득 찼을 그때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었다가 이제 겨우 살만해지고 그 복잡한 문제들이 조금 더 나아져서 해결되면 인간적인 계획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나는 조금만 더 벌어서 노후를 대비해야지. 나는 운동을 더 열심히 해서 건강해져야지. 나는 꽃놀이 가고 좀 더 놀아야지. 좀 더 행복해져야지. 나는 좀 더 쉬고 자야지. 기억하셔야 합니다. 니느웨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로 분명한 회복의 기회를 얻었던 성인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니느웨 역시 회개했던 성이고 재 위에 자기 자신들을 두었으며 그 옷을 찢고 짐승까지도 금식을 시키며 하나님 앞에 돌아서려고 기를 썼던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젊은 날에 한순간에 만난 하나님으로 여러분의 이 이후의 모든 모습들까지 경건하고 거룩해지는 것으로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회개하고 하나님을 영접했는데 왜 다시 이렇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니느웨 성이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들을 우선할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그들은 완전한 멸망을 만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 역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훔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에게 엄중한 심판을 내리시는 하나님임과 동시에 절망에 빠진 자기 백성들을 향한 사랑과 인애를 놓지 않으시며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 세대를 통틀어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모습을 바꿔 섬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신앙 안에 있다고 믿었고 늘 옳고 늘 바른 곳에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건의 모양을 분명히 갖고 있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교인들 중에 대다수도 지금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바로 그런 환경 속에 노출되어 있고 얼마든지 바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누군데 여러분을 확신하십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신앙을 확신하는 순간 여러분은 신앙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분명히 우리의 신앙이 바른 곳에 있는지 아니면 그른 곳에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품은 마음이나 신앙이 바른 것인지 또는 아닌 것인지를 분명하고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진실이면 내 행동이 옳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내 믿음이 진실이 아니면 내 행동이 가증스러움으로 나타납니다. 견디지 못하시겠죠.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모질고 거칠게 행동하는 것들을 인정하시기 힘드시죠. 그러나 믿음이 잘못된 것입니다. 내가 품은 마음이나 신앙이 바른 것인지 또는 잘못된 것인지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가 그렇게 나타납니다. 내 기도가 옳은 것이면 내 삶에서 열매 역시 옳은 열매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기도는 섬기겠다고 기도해놓고 말만 계속하고 내 몸이 움직이지 않는 섬김, 이것이 어떻게 정상적인 기도가 되겠습니까? 나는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고 얘기해놓고 맨날 잠을 자고 누워있으면 어떻게 그 믿음이 바른 믿음입니까? 내가 아껴 사랑하고 희생하겠다고 말해놓고 기도는 그렇게 해놓고 내가 희생하지도 않고 내 입장을 변호하고 내가 인정받고 싶어서 안 달라는 믿음을 어떻게 그걸 정상적인 믿음이라고 말하냐 그 말이에요. 삶의 열매는 잘못된 것으로 가득하고 자기의 잘못으로 나타난 삶의 결과들이 있는데 그걸 갖고 사람들이 나를 정상적이지 않는 믿음이라고 비판해야 됩니다. 그럼 그걸 갖고 자기가 잘못해놓고 지금 말하는 것들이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고난받고 있구나 이렇게 말해버리면 그럼 성경은 뭐가 돼? 우리가 믿는 믿음 뭐가 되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받는 고난의 대부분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잘못되고 여러분이 고쳐가지 않아서 여러분 자신에게 쌓는 잘못들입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가 대부분입니다. 먼저 그걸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이키셔야 합니다. 무조건 내가 당하면 다 고난입니다. 남들이 나에게 주면 무조건 핍박입니까? 이러한 잘못된 신앙으로 참고 견디는 것처럼 포장하는 일만 반복되면 신앙도 믿음도 그리스도도 그리고 하나님도 왜곡해버리는 잘못된 신앙의 습성을 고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날 그렇게 얘기하겠죠. 하나님이 나를 감동하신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움직였다. 아니요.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는 그것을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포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난 내 마음에 이런 기쁨이 들었어요. 아니요. 그 삶의 열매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좋은 대로 행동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고 섬긴다는 것은 믿는다고 말하기 이전에 자기의 행동을 먼저 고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으로 자기의 믿음을 증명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바르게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거짓 열매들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도 여러분도 알지 않습니까? 아는 것, 이것은 신앙의 기초가 될 뿐입니다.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는 것, 이런 경건의 연습들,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에 나아가는 하나의 방편일 뿐입니다. 행동하는 것, 이것이 신앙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드린다고 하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거짓 신앙으로 하나님을 분노하시게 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안에 있다고 하면서도 말뿐이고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나만 변호하기에 바빴던 거짓 신앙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내가 먼저 바뀌고 내가 먼저 행동함으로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실제인 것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했다는 사실을 증명해내게 하시옵소서. 우리를 우리 속에 넘쳐나는 거짓과 부패함 가운데 내버려 두지 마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 나 자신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를 믿은 우리가 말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죄와 사망에서 이끌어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